예.
네, 살아계신 참, 네.
지금 우리 인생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 종교의 씨앗이라는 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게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고 신앙적으로 열심히 살아갈 때 있는 게 아니라 인생의 험난한 이 바닥을 치는 인생을 경험할 때 그 하나님을 아는 종교의 씨앗이 잘 발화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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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나님을 아는 씨앗은 발화가 잘 될 수 있는 조건은 따뜻한 따사로운 햇볕과 물이 아니라, 공기가 아니라 어, 실패예요.
음. 음. 네. 실패.
절망입니다.
네.
예.
고난. 네.
그때 아, 안 되는구나.
네, 네.
예, 주께 돌아와야 되겠다.
네.
예, 그렇게 이제 하고 돌아오게 되는 거지.
네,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진짜 왜 생각해보면 어, 내가 무언가 그때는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젊, 젊은 때 그때는 내가 하면 다 될 것 같잖아요. 내 부모님처럼 안 살 거야.
그렇죠.
나는, 나는 배운 사람이야.
네, 맞습니다.
이런, 저도 그런 오류에 많이 빠졌는데 정말 살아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다 그런 공감하시는 분들이실 거예요. 왜냐하면 살아보니까 와, 내가 그때 답이라고 생각했던 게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게 정답이 아닐 때가 너무 많고 정답인지 어, 정답이라고 우기고 살았는데 실패할 때 더 많고, 근데 그 실패가 세상이 말하는 실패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이었다는 거를 네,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망가져봐야, 무너져봐야 그래요.
아, 맞습니다.
제가 이제 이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 저희 교회에도 사업을 크게 하시다가 한 몇 개월 전에 사업을 접으신 분이 계세요.
네. 음. 네.
큰 고통 속에서 어, 때로는 삶의 기로에 있었을 때 에, 우연찮게 이제 그분들과 알게 됐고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심지어는 그렇게 에, 여유로웠던 분들이 한 달 한 달 살아가는 생활비가 없을 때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그 순간에 삶의 절망 속에 있을 때 저를 만나게 하셨고, 또 그때 하필이면 저희 교회 노 권사님, 구순이 넘는 권사님이 우리 담임 목사님 양복 한벌 해주시겠다 라고 하는 백만 원을 가지고 왔어요.
음. 네. 어. 아.
근데 그게 제가 양복을 해입는 게 아니라 그렇게 흘러가길 바라셨던 것 같아요.
음, 아멘. 참.
그래서 지체 없이 흘려보냈는데 지금도 그분들은 그것을 잊을 수 없다 그래요. 그리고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그 두 분이 그렇게 여유롭게 살았던 분이 지금 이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힘이 들지만 이제 예수 믿고 그래도 견뎌보고 했나라고 버텨보고 했나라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인생은 그렇게 어려움이 때로는 실패와 절망과 좌절, 바닥을 치는 경험을 할 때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고요.
네. 우리가 약할 때 더 주님이 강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약함을 강함되게 하십니다. 현실은 그렇게 넉넉하지 않을지라도요, 우리 주님만이 풍성하게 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시. 아멘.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